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베렌고맘잡이입니다. 이거 커팅 매트를 구입했는데 후기는 아니, 후기도 찍을 겸 네, 제가 다른 것도 준비했는데 이거 포도송이입니다. 포도송인데 원래 이 안에 들어있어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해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막 이렇게 삐져나오는 건데 이걸 제가 까버려서 여기부터 소개를 할게요. 이걸 이렇게 이렇게도 가능하고요. 되게 말랑말랑하고 좋은 제품이에요. 잘 늘어나요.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여기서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. 이렇게 자르면 안에서 뭔가 튀어나오죠? 우와, 뭔가 튀어나와요. 호잇! 꼭, 꼭, 꼭. 어, 안에 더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? 네, 그렇습니다. 안에 뭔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쪽도 이렇게 막 잘라줄게요. 네, 다 뺐습니다. 이렇게 나왔고요. 어, 완전 잘 늘어나더라고요. 이거 완전 젤게 같은 느낌이 나네요. 이거 왠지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액괴 같은데요. 이거 완전 랩도 되고 진짜 잘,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짱 좋아요. 연두색을 샀더니 연두색 액괴가 나오네요. 안에는 투명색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연두색 액괴가 나오네요. 이렇게 제가 생각해보니까 요게 연두색이 아니었고요. 이게 연두색이었더라고요. 아, 근데 이거 완전 폭신폭신해요. 이걸로 다음에 액괴 만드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 겁니다. 이거는 근데 마블링이 없어서 좀 아쉽네요. 근데 왜, 왜 이런 거에 마블링이 들어있을 리가 없죠. 근데 꽤나 많아요, 이거. 으. 근데 이게 손에 이렇게 잘 묻는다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. 이 액괴도 정말 어, 진짜 진짜 좋고 그런 액괴인 것 같은데 에이, 털어버려야지. 이거는 무편집 영상입니다. 밖에 소리가 좀 들리고 자막이 필요, 필요, 아니 자막이 아예 없을지도 몰라요. 아니, 네, 자막이 아예 없- 없는 영상이라 무편집본입니다. 이거는.
이건 지금 책상에서 하는 게 아니고 바닥에서 하는 거거든요. 책상으로 옮길게요. 네, 이렇게 책상으로 옮겼습니다. 이거 정말 올, 이게 풍선도 되네요. 근데 이게 생명력이 좀 없는, 없을 뿐입니다. 도구로 한번 해볼게요. 도구는 약간 필요한 것 같아요. 손에 계속 묻는 것보다는. 근데 이건 꽉꽉이를 하면 이게 손이 더 묻어서 꽉꽉이도 못해요. 몰드도 완전 잘 돼요. 근데 끊기는 게 안 돼, 안 될 것 같은데. 끊기는 거 완, 이렇게 단면 가능하고 생명력은 좀 없네요. 갑자기 액괴 소개로 흘러갔네요. 네, 포도송이 소개였는데 액괴 소개로 흘러갔습니다. 이거 문구점에서 오백 원 주고 구입하실 수 있고요. 완전 쫀득하고 지문도 되게 잘 묻어요. 밖에 시끄러워서 지금. 밖에가 시끄... 네, 그리고요, 이렇게 풍선도 되고 짱이. 네. 너무 액괴 소개가 길었던 것 같은데 제가 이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. 이제는 이제부터는 어 이제부터 이 두 번이나 나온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요거 판 소개를 해볼게요. 어, 방금 액괴를 했더니 막 더러워졌네요. 이런 거 물티슈로 닦인다고 하더라고요. 어이구. 저는 매일 이런 실수를 하네요. 이거 되게 멋지고 예쁘네요. 크기는 지금 이게 한 몇 센티미터라고 했던 한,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. 어, 가격은 오천오백 원이고 이렇게 뒤로 뒤집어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뒤로 뒤집어도 이게, 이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니까 이거를 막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여기까지 액괴하고, 액괴라기보다는 포도송이 그거 소개랑 이 커팅 매트 판이었고요. 손에 좀 묻어있네요. 이게 정말 잘 묻어요. 안 떼지고. 이게 뭐가 냐면 제 생각에는 이거 있죠. 이 액괴, 어, 이 액괴가 아니었네요. 이 액괴요. 이 액괴도 이렇게 마블링만 있지 이렇게 막 잘 끊어지고 막 그러거든요. 근데 랩도 이 정도는 잘 되고 이거랑 완전 똑같아요. 이거 젤괴로 만드는 방법 있고요. 이거랑 그거 형광펜 물만 안 넣고 그냥 물만 넣었으면 똑같아요. 이 몰드도 이렇게 잘 되고요. 단면은 이게 이것도 잘 돼요. 이렇게 막 잘 되잖아요. 탱글함도 탱글함은 얘가 쩔어요. 여러분들 안녕. 아니 안녕이 아니고 마지막에 뿅 할게요. 뿅. 아, 그리고 베렌거 영상 곧 올릴 거니까 어, 빨리 올리라고 댓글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